어제TV 예스맨입니다. 휴가철 놀러갈 생각에 기분 좋으시죠? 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요. 혹시 휴가로 유럽이나 동남아 가실 분들 거기서 빨가벗고 <laughs> 다녀야 할 수도 있어요. 동남아는 이미 5월부터 체감온도 50도, 이탈리아 로마는 이번 달 17일 43도를 찍었고, 남부 시칠리아는 48도가 넘을 전망이래요. 그리스 아테네도 40도를 넘으면서 관광객이 기절해서 관광지 폐쇄했고, 유럽 전역에서 지난 일주일 동안 무려 11,000여 명이 벌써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랑 상관없어 보이죠? 그래서 오늘은 통계자료를 통해서 우리나라도 실제로 폭염 발생이 얼마나 심각해지고 있는지, 여름철 폭염 발생 일수 증가, 최고기온 상승이 얼마나 빨리 찾아오는지 등 60년치 통계자료를 일일이 찾아봤습니다.
뚠뚠뚠뚠뚠 뚠뚜둔 어제TV.
자, 우리나라도 7월 21일 전국적으로 폭염주의보 및 경보 발효됐죠. 서울의 경우 동남권, 서남권 폭염경보입니다. 일단 폭염의 정의는 33도 이상을 말합니다. 그리고 주의보와 경보는 언제 발효하냐면, 주의보는 체감온도 33도 이상이 2일 이상 지속이 예상될 때, 경보는 35도 이상일 경우 발효하는데 급격한 온도 상승 또는 폭염 장기화로 피해가 예상될 때도 발효합니다. 우리나라 폭염 기준을 보니까 유럽 40도 이상은 얼마나 심각한지 느낌이 오죠. 근데 우리나라도 안심할 수 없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았어 부탁드립니다. 여기 기상청 통계자료 싸들고 왔는데요. 6월 최고기온 10년 단위로 제가 평균을 낸 건데요. 1960년대보다 2020년대가 1.5도나 높아졌어요. 1.5도가 별거냐고요? IPCC 기후변화 정부 간 협의체에서 인류 생존을 위한 온도, 산업화 이전보다 높아지면 안 된다고 정한 온도가 바로 1.5도입니다. 그 이상 넘어가면 일단 관부터 짜야 돼요. 어쨌든 7월도 마찬가지로 1.5도 올라갔어요. 6월은 최고기온 평균이 33도로 폭염주의보 기준 온도, 7월 최고기온 평균은 35도로 폭염경보 기준 온도예요. 이렇게 보니까 심각해요, 우리나라도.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폭염 환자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7월, 8월 폭염 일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았어 부탁드립니다. 지난 50년간 우리나라 통계인데요. 과거에는 94년을 제외하고 7월 폭염 일수가 40년 넘게 10일을 넘긴 적이 없어요. 근데 2018년도에 13일, 21년에 12일로 거의 2주 동안 폭염이었어요. 8월을 볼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20, 21, 22년은 감소했는데 이건 라니냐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올해에는 역대 최강 슈퍼 엘니뇨까지 발생했죠. 엘니뇨, 라니뇨 궁금하시면 1만 조회수 달성한 제 엘니뇨 영상 봐주세요. 어쨌든 슈퍼 엘니뇨 때문에 올해부터 지구가 더 뜨거워지면서 역대급 폭염이 계속 올 겁니다. 폭염이 이렇게 더 길어지는 또 다른 이유는 지구온난화로 여름철 최고기온을 찍는 날짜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7월 최고기온 일자를 연도별로 가져온 건데요. 그래프 가장 아래가 1일, 가장 위가 31일이에요. 그래프 아래쪽일수록 그 해에 최고기온 찍은 날짜가 빠른 겁니다. 1970년부터 2007년까지 38년 동안 7월 15일 이전, 그러니까 월 초에 최고기온을 찍은 게 6번이에요. 근데 2008년부터 23년까지 고작 16년 동안인데 6번이나 됩니다. 2배 이상 많아진 거예요. 점점 더 빨리 더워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구독과 좋았어 부탁드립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보도자료를 보면 8월 열사병 등 폭염 관련 진료 인원이 평소보다 3배 이상 급증한다고 해요. 그리고 폭염 일수가 길수록 사망자 수도 당연히 늘어나겠죠. 이건 서울대 의대 홍윤철 교수팀 연구 결과인데요. 16년도 폭염 일수 연총 합계가 20일이었거든요. 폭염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전년도보다 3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앞으로 기후변화로 이런 폭염 피해는 지금의 3배가 아니라 4배, 5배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본다면 다른 나라 뉴스를 보면서 남의 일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 폭염이면 야외 활동도 못하고 실내에서도 에어컨 풀가동 안 하면 진짜로 기절할 거예요. 엘니뇨는 막을 수 없다 쳐도 기후변화에 좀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